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강호 전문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화 시스템을 볼 건데요. 한화 시스템은 단기 조정 구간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그래도 앞으로 다가올 체코 원전 수주에 따른 기대감으로 삼만 오천 원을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한화 시스템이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갈 건지, 우리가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한화 시스템 관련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자, 이번에 호주의 에발튼 에어쇼에 출, 출격을 했습니다. 한화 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아발론 에어쇼에 참여를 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레드백을 호주에 수출을 성공을 했던 한화가 이번에 첨단 군 위성통신 솔루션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격년마다 열리는 오세아니아 지역 최대 규모의 국제 에어쇼인데요. 지난 이십삼 년에는 삼십칠 개국 칠백구십사 개 업체가 참가를 했습니다. 오만 명의 전세계 항공 우주 전문가와 주요 국방 인사들이 참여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처음으로 참가했던 한화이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차세대 군통신의 시스템을 아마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바로 이건데요. 뭐 천궁이라든지 엘에스에이엠 수주는 어차피 지금은 다 나와 있는 거고, 우리가 지금 그 한화 시스템에 기대해야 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식스지 우주 인터넷 시장의 선점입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저궤도 위성통신의 중요성이 대두가 됐습니다. 바로 미국의 스타링크인데요. 자, 미국이 스타링크를 만에 그 우크라이나한테 처음으로 들이밀었던 게 이번 전쟁을 끝내지 않으면 무기와 정보를 주지 않겠다. 거기에 첫 번째 스타링크입니다. 스타링크를 끊는다 그렇다고 한다면 전쟁 양상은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바로 휴전에 들어가려고 하는 모양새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만큼 현대전이든 아니면 미래전에서 이 인터넷 저궤도 위성통신의 중요성이 정말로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지만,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뿐만 아니라 아마존도 카이퍼 프로젝트를 통해 경쟁에 뛰어든 상태입니다. 자, 이에 맞서서 국내에서도 기술적인 주도권 확보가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한화 시스템은 이 우주 인터넷 시장에 어떻게 보면 도전하는 되는 도전자 입장에 지금 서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만약에 잘 이루어진다 그러면 나머지 것들, 지금 부수적으로 한화 시스템이 하고 있는 시스템적인 역량들이 부합이 되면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한화 시스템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천궁투나 엘에스엠 같은 경우는 한화 시스템의 천궁의 눈 역할을 하는 다기능 레이더를 맡았습니다. 이라크의 천궁투 시스템 수주로 주 계약 업체인 엘아이지 넥스원과 협의 중인데 협의가 완료 시에는 한 일조 원 규모의 신규 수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가지 호재거리들에 의해서 지금 한화그룹, 한화시스템 이런 한화그룹 종목들이 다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엄청난 급등이 나온 상황인데요. 자, 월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 지금 월봉 차트에서도 당연히 큰 급등하면서 최고점까지 찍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만 삼천사백 원까지 올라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일봉 차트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만 삼천사백 원을 찍고 조정 구간이 왔습니다. 이 조정은 당연히 건강한 조정이고요. 지지 후 반등 나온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 모습 가져갈 확률이 높고요. 이 지지 구간이 조금 더 길어진다라고 한다면 추세가 당분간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지 라인만 정확히 지켜준다 그렇다고 한다면 충분히 추가 반등까지도 가능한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삼만 사천칠백 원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 근처에 왔을 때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대신에 추세 이탈 나온다고 하면은 그냥 빠르게 정리하신다면 손절률 따져봐야 일, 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급등이 나왔을 때는 총 충분히 큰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는 구간이 형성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결국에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수익을 챙기셔야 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전략적으로 대응을 한다는 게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한화 시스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전화번호 찾고 문자 보내기 힘들으셨던 분들 저희가 편하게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더보기를 한번 클릭을 해보시고요. 이렇게 더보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 화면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밑에 쪽에 더보기 다시 한번 클릭, 그리고 위쪽에 파란색으로 이 부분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내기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편하게 숫자 일이나 종목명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들과 추가 자료들 저희 공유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참여 또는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정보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라이브 종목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방 들어오셔서 무료 종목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남강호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